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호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도 지식인에 올라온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 손해사정 금액이 뭔가요? 이렇게 질문이 올라오셨네요. 제가 최근 교통사고 나서 차 수리를 받았습니다. 오늘 사진에 나오는 내용이 문자로 왔는데 손해사정 금액이 뭔가요? 제가 내야 된다는 건가요? 아니면 무슨 말씀인 건가요? 과실비는 과실 비율 같아요. 과실 비율은 육 대 사가 나왔습니다. 제 과실이 사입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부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나죠. 교통사고도 나고 뭐 내가 다쳐가지고 보험도 청구도 하고, 이때 소송 가가지고 막 다투는 경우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죠. 보험으로 많은 것들이 이제 해결이 되게 되는데 어떻게 돈을 받았는지 또는 어떻게 돈이 나갔는지 그런 거 좀 아시나요? 잘 모르죠. 이런 부분들이 예전에는 그냥 보험회사에서 주고 띵 끝나고 보험료 할인 할증 또는 뭐 나갔습니다 하고 이제 아무런 말도 없었는데, 피해자들이 이런 것들을 잘 모르니까 보험사에서 돈을 제대로 줬는지 이런 부분들이 불명확해졌고, 이런 불명확성에 많은 이제 민원들도 발생이 되고 손해사정 금액이 문제가 되고 하다 보니까 금융감독원에서 정책적으로 사람들한테 알려주게 되는 거예요. 보험금이 얼마 나갔습니다. 얼마가 나갈 예정입니다. 또는 나한테 들어온 보험금이 얼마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들을 손해사정 보고라고 합니다. 저 또한 손해사정사로서 우리 고객들한테 손해액이 어떻게 감정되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알려드리거든요. 이것이 합리적으로 검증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보고하는 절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손해사정 완료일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 날 이제 완료가 된 거고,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인데 실수리 비용이 백삼만 천오백팔십 원 이란 금액이 나왔는데요. 대물 접수라는 게 있고 자차 접수가 있어요. 대물 접수라는 것은 상대방 차량에 대해서 고쳐주는 거, 자차 처리한다는 것은 내 차량에 대해서 고치는 거. 구체적으로 대물 접수를 했는지 자차 접수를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내용이 안 나왔고요. 내가 만약에 대물 접수를 했다고 하면 상대방이 공업사에다가 차를 맡기고 수리가 된 금액이 백삼만 천오백팔십 원이라는 말이고요. 내 차를 공업사에다 맡겨가지고 자동차 종합보험 자차로 처리했을 때 공업사에다가 나갔다라는 금액이 백삼만 천오백팔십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것은 일종의 보험회사에서 하는 보고다. 내가 내야 되는 돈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이호 손해사정사였습니다.